안녕하세요. 오늘 부동산 설명남 TV가 소개드릴 내용은 경기도 안양의 평촌 엘프라우드의 분양 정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2739세대의 초스케일 브랜드타운이다. 평촌 엘프라우드 이렇게 되어 있고요. 9월 10일날 사이버 오픈은 했는데 모집 공고는 9월 3일에 올라왔어요. 홈페이지 주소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들어가시면 되고, 각종 문의사항은 여기 031-388-2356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사업개요 살펴보겠습니다. 평촌 엘프라우드 비산초교 주변 재개발 정비사업이고요. 비산 3동 281-1번지 1원, 1단지 2단지로 되어 있고요. 총 2739세대 중 일반 분양 689세대, 49, 59. 역시 안양분들은 이제 성구안, 미리 보는 눈이 굉장히 좋으십니다. 전용 74나 84나 110 이런 것들 하나도 안 나왔어요. 49, 59로만 나머지 일반 분양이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입지 환경입니다. 평촌 엘프라우드 위치 이렇게 되어 있고 비산초 초등학교를 낀 단지이네요. 안양 종합운동장이 바로 옆에 있고요. 범계역 생활권, 그 다음 평촌역 생활권, 요 중심상업지역하고는 약간 거리가 있지만 그래도 좋은 자리다. 이제 월판선이 개통되면 이쪽에 안양운동장역이 예정인가 봐요. 아직은 확정된 건 아닙니다만 그거에 대한 홍보, 이제 제일 중요한 건 비산초 초품아다 요거겠죠. 그리고 이 엘프라우드라는 브랜드는 대우, 현대, GS 3사 재개발의 장점이죠. 건설사를 내가 원하는 대로 고른다. 그러다 보니 1군 건설사만 들어옵니다. 요 3개사가 컨소시엄으로 지은 대표 브랜드 타운이다. 2739세대 단지다. 기타 등등의 다양한 인프라, 프리미엄 얘기하고 있습니다. 조감도 투시도 살펴보면, 초등학교를 낀 초품아 단지로 이렇게 1, 2단지가 배후로 있고 뒤에 공원이 있어서 굉장히 좋은 환경, 안양 종합운동장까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거꾸로 본 모습 야경 조감도인데 종합운동장, 초등학교, 굉장히 안락한 생활이 될 것 같습니다. 단지 특장점입니다. 일단 녹색 건축 인증, 에너지 효율 등급의 친환경 주거 단지다. 랜드마크적 야간 경관, 남향이주 단지 배치, 공원형 단지다. 요 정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커뮤니티입니다. 예, 뭐 피트니스, GX, 골프, 사우나의 운동시설, 북카페, 작은 도서관, 독서실의 공부공간, 시니어 클럽이라고 하는데 경로당이죠. 그리고 어린이집 단지 내 게스트하우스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스튜디오 공유 오피스를 만들어 주겠다. 요게 좀 특징인 것 같고요. 코인 세탁실까지 공간을 할애해 주겠다. 요 세탁기를 줄지 모르겠네요. 요런 부분이 특징으로 보여집니다. 네, 단지 배치도 동호수 배치도인데요. 일단은 요쪽이 1단지, 예, 1단지, 요쪽이 2단지예요. 예, 남향 위주의 배치, 비산초등학교가 있는 요쪽 공원을 끼고 있기 때문에 로얄은 아마 요 라인이 아닐까. 2단지 요 라인과 1단지 이쪽 라인, 예, 요 라인이 로얄로 보여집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회색 부분은 조합원분들이 이미 다 가져가신 분들이에요. 예, 84, 74 다 가져갔네요. 그 다음에 110까지. 예, 모든 세대는 조합원들이 우선 선점을 해갖고요. 지금 그래도 그나마 장점이 뭐냐, 그래서 59 타입의 고층이 남아있다. 예, 남아있는 부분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1단지는 총 20개 동, 2단지는 15개 동으로 되어 있는데, 그래도 일단은 고층부가 어느 정도 남아있다라는 부분이 그나마 위안으로 보여집니다. 네, 시스템입니다. 뭐 친환경 그린 시스템, 뭐 LED 조명 얘기하는 거고요. 의무사항이죠. 전기차 충전 설비 요런 거. 그 다음에 편의 시스템은 월 패드, 일괄 제어. 일괄 제어 디자인 굉장히 이쁘게 빼는 것 같아요. 굉장히 디자인이 이쁘네요. 주차 유도 시스템까지. 그 다음에 안전 시스템, 뭐 도어 락, 그 다음에 CCTV, 예, 그 다음 수납 시스템은 다양한 붙박이장과 팬트리 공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평면도 살펴보겠습니다. 49AB, 예, 단지별로 그냥 구분해 놨어요. 예, 여기 109동하고 213동에 확실히 작은 평수다 보니까 조금 선호도가 떨어지는 위치에다가 놓은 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고요. 3베이 판상형 구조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1단지 40세대, 2단지 37세대. 네, 이렇게 뭐 강마루 타일로 바꿀 수 있다. 뭐 그 다음에 붙박이장도 설치할 수 있다. 뭐 이런 것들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59A랑 C 타입, 1단지와 2단지의 차이고요. 203세대, 162세대인데, 각 동마다 어느 정도 위치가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듯 하고요. 타워형입니다. 중요한 건 타워형이다. 그래서 타입 선택할 때 신중히 선택을 해야 된다. 거실하고 침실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거실 주방 일체형 구조의 타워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판상형은 B, D 타입이 판상형이네요. 1단지 134세대, 2단지 113세대. 아까 말씀드렸던 좋은 위치도 어느 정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포베이 판상형 구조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특징은 안방 욕실이 세면대가 호텔식으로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거, 요 점이 특징이니까 요거는 잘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내부 인테리어 보시면 어느 정도 짜임새 있는 구조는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실 욕실은 이렇게 욕조형으로 되어 있고요. 49 타입이기 때문에 비데, 안방에 화장실이 없죠. 그 다음에 침실 2개, 이렇게 또 침실 3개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거실, 확실히 조금 좁은 느낌은 있습니다. 그거는 어느 정도 감안해야 될 것 같고요. 네, 59AC 타입, 타워형이죠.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모습. 그 다음에 욕실 2는 이렇게 비데가 설치되어 있고 샤워부스 안방 쪽에, 그 다음에 침실. 타워형은 욕실 안에 세면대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또 이게 또 호불호가 갈릴 것 같습니다. 이쪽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요. 침실 1, 침실 2, 거실이 확실히 그래도 49 타입보다는 넓다. 이 정도 선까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B, D 타입 살펴보시면 가장 선호되는 판상형 구조, 드레스룸, 욕실, 그 다음에 침실 1, 침실 2, 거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이 세면대가 밖으로 빠져 있다. 이 부분을 잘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청약 일정 안내 드릴게요. 9월 3일이 입주자 모집 공고일입니다. 9월 13일, 어제였죠? 어제 특별공급 접수는 이미 끝났고요. 9월 14일 1순위 해당 지역이라고 하면 여기는 안양 지역을 이야기합니다. 오늘인데 청약 잘 하시기 바라고요. 안양에서 마감이 안 될 시 1순위 기타, 여기서 말하는 기타는 수도권입니다. 수도권으로 가는데 안 갈 거라고 보고 있고요. 9월 16일 2순위 당연히 안 갑니다. 9월 명절이 지나고 27일에 당첨자 발표, 그 다음에 9월 11일에서 10월 15일이죠. 10월 15일까지 계약이 진행이 되는 일정입니다.
네, 모델하우스 위치는 이쪽 견본주택 학운공원 내에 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비산동 1100-1번지 있고요. 현장은 따로 아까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2739세대 중에 689세대다. 시공은 일본 건설사 세 군데가 컨소시엄을 한다라는 특징까지 말씀드렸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또 다른 새로운 컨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다음 방송은 요 안양 평촌 엘프라우드의 청약 정보에 대해서 간략하게 또 이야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